이번 정류소는 신영아파트 손곡초등학교입니다.
지금 얘가 여기 수지구를 온 이유가 평소에 한국 부동산이 어떤지 관심을 좀 가지고는 있었는데 그 중에 좀 제 눈길을 좀 끈 동네가 여기입니다. 최근에 여기 신분당선이 수지까지 이렇게 뚫리면서 강남으로 출퇴근하는 사람들의 접근성도 굉장히 좋아졌고, 어, 여기 동네도 되게 용인, 옛날 용인 생각하면 안 되고 좀 약간 분당에 가까운 그런 신도시가 계속 지어지고 있는 동네거든요. 제가 생각하는 그런 이상적인 동네라고 생각이 들어서 한번 와보고 싶었습니다. 궁금해가지고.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요 용인 수지나 제가 살고 있는 그 벌링턴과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어, 그리고 분당 쪽이 약간 옥빌, 예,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좀 되게 깨끗한 신도시가 막 지어지는 동네가 있는 반면에 구시가지가 있고, 동네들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여유로운, 이제 서울에서는 조금은 보기 힘든 그런 여유로움이 느껴지는, 어, 그런 외곽 지역이다 보니까 어, 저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동네이기도 합니다. 일단 제가 여기 온 이유가 좀 여러 아파트들이 어떤지 좀 궁금해서 와봤는데요. 대형 평수 아파트들이 되게 많다고 합니다. 제가 대형 평수에 관심을 가진 이유가 이제 뭐 저희 가족이 이제 오 인 가족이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는데, 그것보다 약간 대형 평수 거의 한 오십 평대에 가는 집 구형 아파트가 신축 삼십 평대 아파트하고 거의 동일한 가격대다 보니까 뭐 장단점이 있겠습니다만 신축 아파트의 장점이 있고 또 단점이 있고 구형 아파트의 장단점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디가 좋다 나쁘다 이런 거를 좀 얘기하기는 그렇습니다만, 캐나다에 계신 분들이 또 한국으로 돌아오실 수도 있는 거고, 저 그냥 혼자 보기에 아까워가지고 겸사겸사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지금 보이는 여기는 더샵 동천 이스트 포레 아파트라는, 어, 신축 아파트입니다. 그리고 그 맞은편에는 수지 중학교가 있고요. 그리고 이 앞에는 좀 연식이 있는 빌라촌입니다. 그리고 저쪽에 구축 아파트가 있어요. 옛날에 복도형 아파트. 네, 이런 식으로 복도형 아파트와 신축 아파트가 공존해 있는 그런 동네입니다. 수지가 약간 그 베드타운 느낌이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. 백 퍼센트 베드타운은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베드타운이라는 게 이제 잠만 자고 또 출근은 딴 데로 하는 뭐 그런 곳으로 제가 이해하고 있는데, 이 동네 분위기를 보면은 이제 다 출근하시고 이제 남은 어르신들이나 학생들만 지금 여기서 이제 낮 시간에 주로 생활을 하고요. 그리고 저녁 되면 이제 가족 단위로 움직이고, 이제 상가들도 좀 그런 위주로 좀 많이 맞춰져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개인적인 취향이긴 합니다만 저는 약간 베드타운 형식의 동네를 좋아하거든요. 네, 낮 시간엔 조용하고 또 일하러 갈 때는 일하러 가고, 네, 그리고 또 저녁 되면은 좀 이게 북적북적하고, 네, 그러면은 좀 여러모로 좀 조용함도 느낄 수 있고 막 북적북적함도 느낄 수 있고, 네, 그래서 베드타운을 좀 저는 선호하는 편입니다. 약간 벌링턴도 그런 느낌 같아요. 벌링턴 자체에 뭐 큰 그렇게 산업이 없다 보니까 다들 출근을 뭐 해밀턴이나 미시사가로 많이들 하시죠. 네. 네, 여기는 지금 신축 아파트가 쭉 이어져 있는데, 요게 나름 단지가 큰 편인데 사실 요거보다 더 큰 단지가 저 안쪽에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. 한 사천 세대가 넘는 단지가 있어요. 되게 대단지 신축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선 곳 중에 하나입니다. 네, 좀 걷다 보니까 약간 그 중년, 중년의 아파트가 보이는데요. 이제 저것도 나름 대형 평수 같습니다. 지금 여기 보면은 요렇게가, 요렇게가 한 라인이니까 한 평수로 보면 삼십 평 중후반대 정도 돼 보이는 집 같네요. 네. 어, 한국 여느 아파트 단지 앞에 있는 그런 상가 동일하게 여기도 있고요. 그냥 그 여유로운 느낌이 확 드는 곳입니다. 조용조용하고 그렇다고 너무 뭐가 없지도 않고, 이제 뭐 필요한 게 있으면 주로 이제 판교나, 어, 이쪽으로 많이 가시겠지만, 네, 접근성이 너무 좋은 곳이라 가지고, 네, 관심이 많이 가는 동네 중 하나입니다. 이제 좀만 걸으면은 저기에, 네, 신도시 아파트들이 쭉 늘어서 있죠. 저게 한 단지이고요. 저게 네 단지가 있습니다. 요, 여기 쪽으로. 신도시 아파트 앞에, 어, 그에 맞게 신도시 상가도 보이고요. 그 뒤엔 빌라촌, 여러 주-, 어, 복-, 주거 형태들이 좀 복합적으로 있는 동네예요. 그리고 그 맞은편에는, 네, 아까 보여드렸던 그 약간 중견, 중견 아파트가 있고요. 네, 아까 그 봤던 신도시 아파트고요. 여기는 동천 래미안 이스트 팰리스 이 단지 아파트입니다. 그 옆으로 일 단지, 이 단지, 삼 단지, 사 단지 이렇게 쭉, 어, 네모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.
네, 단지가 굉장히 큰 곳입니다. 저 뒤로는 다 산이고요. 어, 앞으로 이 동천 지역은 계속 개발 뭐 예정이라고 하네요. 네, 동천역 이쪽 인근으로 해가지고, 어, 앞으로 개발 예정인 곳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. 어, 저기 동천 이 지구 개발, 어, 지역이랑 그리고 동천역 인근으로 모델하우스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. 뭐 삼천 세대, 삼천칠백 세대 뭐 또 들어온다고 하네요. 그래서 좀 굉장히 앞으로 신도시가 좀 커질 것 같은 그런 동네입니다. 네, 스타벅스도 있고, 네, 요즘 핫한 그 메가커피도 있고요. 그리고 아파트 상가 되게, 어, 멋들어지게 쭉 이어져 있는데, 이런 동네 살면은 뭐 가족들이 되게 편할 것 같아요. 이제 특히 애 있는 집들이 되게 편할 것 같습니다. 이 도보 반경에 대부분 다 있으니까요. 제가 지금 한국에서 머물고 있는 곳은 약간 그 빌라촌, 약간 되게 오래된 빌라촌 그런 동네여가지고 아이 키우기에 그렇게 적합한 동네는 아닙니다. 근데 요즘에 신도시 아파트들은 뭐 아파트 단지 내에만 해도 아이들을 되게, 어, 좀 안전하게 케어할 수 있는 곳들이 많으니까요. 네, 그래서 차도 요즘에는 위로 안 다니고, 그리고 도보로 이렇게 다 학원가, 뭐 상점가 다 여기 있으니까 크게 뭐 염려 안 하고 살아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부모님들도, 아, 이제 어머님들이 보통은 아이들을 케어를 하시는데 마음 놓고 내보내도 될 만큼 좀 안전하게끔 좀 이게 도시 구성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젊은 분들이 특히나 요즘에 이제 아이 있는 집들이 신도시를 더 선호를 하는 것 같아요. 지금 보는 곳이 예, 삼 단지, 여기가 이 단지, 그 뒤에가 일 단지, 저 뒤에가 사 단지, 이렇게 해가지고 온 동네가 요, 어, 래미안 동네입니다. 이쁘죠? 이 동네를 그냥 한번 쭉 이렇게 돌아봤는데요. 뭐 더 많은 곳들이 있습니다만 제가 제한적인 곳들만 좀 보여드렸네요. 좀 여기 동네 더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좀 이 날씨도 날씨거니와 그리고 카메라 배터리도 별로 없고요. 날씨가 더우니까 배터리가 빨리 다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좀 이 동선이 너무 꼬여가지고, 어, 좀 다 못 보여드린 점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전체적인 이 수지구의 느낌을, 어, 요 동네 하나만 봐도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대부분 다 요런 느낌입니다. 이제 구축과 신축이 공존하는 그런 동네, 그리고 신축이 계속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, 네, 그런 느낌의 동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아이 있는 집들 키우기에 되게 괜찮을 것 같고, 판교나 뭐 강남 쪽, 논현동, 양재 이쪽, 어, 출근하시기에도 뭐 나쁘지 않은 굉장히 좋은, 어, 위치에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아까 논현 신논현역에서 이거 신분당선을 타고 동천역에 내렸는데 한 이십 남짓 걸린 것 같아요. 어, 거의 역으로 치면 한 네 정거장, 다섯 정거장이었던 것 같은데, 용인인데 강남을 이십 분 만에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는 정말 굉장한 메리트 같습니다. 저도 되게, 어, 재미있게 보고 있고요. 또, 어, 한국에서 있으면서 혹시나 더 공유할 내용들이 있으면은 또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보고 계신 분들은 넓은 평수의 구축을 살지 아니면 작더라도 신축을 살지 그런 의견이 어떨지 궁금하긴 해요. 그래서 만약에, 어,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, 어, 좀 의견을 나누고 싶다 하시는 분은 댓글에다가, 어, 본인의 의견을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저도 사실, 어, 긴가민가 합니다. 어, 큰 평수, 구축. 근데 좀 아쉬운 것들이 있고, 뭐 주차장들이라든지, 대신에, 어, 시-, 신축을 가면은 집은 작은데 주변 어메니티가 좋은 거죠. 이제 뭐 놀이터라든지 산책로, 주차장이 다 지하로 되어 있다 보니까. 네, 그러니까 어떤 게 좋은지 모르겠습니다. 네, 둘 다 있는 거면 참 좋겠는데 그러면은 집값이 아주 비싸겠죠. 그러니까 한번 여러, 어, 의견들을 많이 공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저는 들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